안녕하세요. 쿡앤조이예요. 오늘은 맥주랑 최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단짠 단짠 안주 스팸 육포를 만들어 볼게요. 초간단 맥주 안주 스팸 육포를 직접 만들어 드시고 싶으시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고 간편하게 재료 준비하세요. 스팸을 반으로 자르고 같은 두께로 얇게 썰어주세요. 자른 스팸을 그릇에 담고 설탕 두 스푼 넣어주세요. 파슬리는 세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스팸에 설탕과 파슬리가 고르게 묻도록 잘 섞어주세요. 에어프라이어 팬에 간격을 두고 스팸을 가지런히 놔주세요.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에서 칠 분 구워주세요. 익은 정도를 확인하며 뒤집어주세요. 백팔십 도에서 오 분 더 구워주세요. 맥주 안주로 딱인 맛있는 스팸 육포가 완성됐어요. 앞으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요리들 계속 소개해 드릴 테니 꼭 구독하시고 맛있는 요리 만들어 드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